휴. <laughs> 있었어? 어린이 왜? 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엄마 맘마 줄게요. 아이고 귀여워. 휴. <laughs> 아빠 재활용 버린대 아린아. 갔다 올 거야 아빠. 아린이도 따라가고 싶어? 그래? 추워서 안 돼. 저 아빠 부르는 거야? 아빠한테 가고 싶어? 아린아. 아린아. 엄마 봐봐. 유아린. 왜 그래? 엄마 장난감 가지고 놀아야지. 우리 아린이 거 가지고 놀아야지. 여기 있네. 코야. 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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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야. 끄끄끄끄끄. 아린아, 같이 놀자. 같이 놀자. 뿅뿅. 뿅뿅뿅뿅. 아린아, 같이 놀자. 같이 놀자. <laughs> 같이 놀자. 아린아, 같이 놀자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<laughs> 아빠? 응. 아빠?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아빠한테 가. 아빠 기다리고 있었어? 응, 아빠 기다리고 있었어. <laughs> 응, 우리 애기 아빠 기다리고 있었죠?